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들, 오늘은 레너 캐릭터로 팀모드 아니면 아이오모드 할지 생각을 하고 있는데, 네, 결정해주세요. 네, 여긴 아프리카 티비도 아닌데 전 밀어줄 수 있어요. 팀모드, 팀모드. 아, 팀모드를 좋아해서 시청자 여러분들도 팀모드를 좋아할 거야. 뭐냐? 내가 좋아하는 거 티, 시청자 여러분들도 좋아하는 거. 네, 이거 장난이었고 욕먹, 욕먹을 것 같아서. 음, 음, 뭐야? 뭐야, 우리 팀 무덤인데? 가지? 아까지 무덤 되기 싫은데? 아, 싫은데? 어, 뭐야? 뭐야, 까비. 네, 저는 그냥 저를 죽인 사람을 죽였습니다. 네, 이 사람 레벨 뭐야? 레벨 몇이야? 레벨 몇이냐고? 저 사람 레벨 몇인지 궁금하고. 궁금해, 궁금해, 궁금해. 오케이. 오예. 궁금해. 피 어디지? 피 어디? 피 저기 있다. 피 먹으러 가야겠다. 피, 어이씨! 아, 피 좀 먹자! 피 좀! 진짜 여러분들, 제가, 에! 제가 이렇게. 제가 이름을 중공비로 바꿨어요, 시청자 여러분들. 그러니까, 음, 잘 때리고. 아, 내가 죽일 수 있었는데, 내가 다 피, 내가 다 빨아먹었는데, 저 녀석, 저 녀석 내 피, 내 피를 다 먹었어. 오케이. 아, 내, 내 피를 왜 먹어? 어, 나, 내 친구한테. 아, 아, 씨! 안 돼! 안 돼! 안 된다고! 안 돼. 안 된다고, 이거. 아, 싫어. 시청자분들, 내가 이럴 때, 아니, 마셔.
오케이. 죽였고, 여기 누구 한 명 죽였고, 오케이. 처치하고, 누구 거, 누구 킬 빼면, 여기, 여기, 어. 뭐야? 누가 던졌어, 저거. 아니, 내 생각 찾았다. 뭐야, 씨. 뭐야, 수류탄 터지려고 했는데, 왜 이게 다운하고. 아, 수류탄! 아씨! 아, 진짜 여러분들. 아, 이거 좀 옮겨야겠다. 네, 그래서 이렇게 가고 있습니다. 여기, 알아요. 제가 모르겠어요. 네, 엄청 많이 깎았어요, 트로피. 음, 이겨야 하는데. 저는 안 이기고 있어요. 가보겠습니다. 하나, 하나, 가보겠습니다. 저는, 오케이. 얘네들은 그냥 가만히 있어도, 뭐야? 오케이, 더블 킬, 따발킬이다. 이 녀석들아. 내가 프리킬을 내가 제일 먼저 했는데. 오케이, 사킬. 오케이, 따발킬. 내가 다 주고 있잖아, 점수를. 이러면, 이러면 또 안 되지. 내가 팀장이야. 아니, 너희들, 내 지시 없이 어디서 까불고 있어. 나 그냥 가만히 있는데. 오케이. 와, 육 킬하고 죽어버렸네. 아니, 저 녀석들이 진짜 정신이 나갔네. 정신이 나갔어. 아니, 감히 누굴 죽였어? 너희들, 뭐야, 이름들. 데이나이프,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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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쩌고, 저쩌고. 저희하고 있다 이거지. 내가 다 죽여 죽였어. 야. 아, 진짜 좋아. 내가 다 죽였어. 뭐, 이씨. 뭐. 와우, 이렇게. 이거 점수 깎으면 트러블인데? 누가 죽이고 있어? 내 먹잇감인데 누가 죽이고 있어? 저 녀석. 왜 하면 돼, 좀. 그냥 나는 저 녀석들을 안 따라가지. 우투투. 왜냐면은, 뭐야, 씨. 왜냐면은, 제 거니까. 오씨. 오케이. 바로, 이렇게 먹고, 태블키. 아이고, 저 녀석들, 진짜.
오케이. 뭐이씨. 아, 죽일 수 있었는데. 아, 아깝다. 아까비. 뭐야. 그래서 내가 꼭 죽여주겠어. 나 레벨 일 녀석들 없구만. 나 레벨 일밖에 없어. 얘네들이 다 레벨 일. 오케이. 빠슈와 십이 킬. 아이고, 플러스 오. 아이고. 역시! 역시! 내가 이겨버려. 어, 근데 너무 초보들밖에 없어서, 초보들. 누가 거기 하면 죄송한데요. 좀 초보예요. 초보. 그냥 저는, 저는 무빙 없이 그냥 가만히 있었거든요? 다 죽여버렸어. 한번 이번 판도 무빙 없이 안 되죠. 무빙 해야죠. 고수 많을 것 같은데, 이번 판. 오케이, 어, 무빙, 무빙 안 하고 죽여버려? 크리스 처치. 어디서 까보고 있어. 깐난아기가. 아, 알아요. 맨날, 맨날 이렇게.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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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저 녀석들 다 죽여버리겠어, 내가. 내가 다 죽일 거야. 장들은 따라하지 않겠습니다. 네, 지금 감당. 뭐야? 뭐야? 오케이, 오케이. 무빙, 예. 와, 우리 팀 진짜 잘했다. 이거 두 개, 두 개 듣고. 뭐야, 이 사람이 공룡이야! 뭐야? 죽일 수 있었는데! 아까비! 아, 죽일 수 있었는데, 다른 플레이어가 죽였죠. 그리고 나 죽고. 오케이, 죽여보세요. 선수 이름 뭐야? 로컬 스킨, 오케이. 로컬 스킨 몇 개 되냐? 로컬 스킨 이 킬 했다. 음, 우리 팀이 제일 높죠. 점수권. 근데 우리 팀이 제일 높. 오케이, 처치. 내가 로컬 스킨보다 더 잘할. 뭐야? 와, 진짜 이래도 되는 건가? 아니, 이 녀석들 때로 모이고 있어. 와.
칠로 우리 팀 이기고 있다. 뭐야, 뭐야, 뭐야. 오케이. 누구, 누구 킬 뺏어먹기. 죽여버려. 으이씨. 폭탄, 폭탄, 폭탄. 우리 팀 죽였고. 오케이. 오이씨, 내가 죽일 수 있었는데. 아, 누가 내 킬 먹었어. 뭐, 내 킬을 줄 수밖에. 뭐, 뭐, 그 사람들 사정이 있겠지. 내 킬 먹을 사정이. 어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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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쩌고. 네. 이번 마지막 판하고 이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가만히 있는데도 그냥 다 죽여버리는 인스턴트. 와우. 음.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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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가만히 있는데 다, 다 죽여버리는 우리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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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나 움직이고 싶어. 왜 나, 어, 움직였네. 이 대 영, 내가. 뭐야, 내가, 내가 죽였잖아. 누가 내 거, 내, 누가 내 킬을 먹었어? 내가 다 죽여놓고, 진짜. 어, 죽일 수 있었는데? 어, 뭐야? 뭐야? 그냥 가만히 있는데 다 죽여버리네. 니야. 아무도 안, 침대가 안 좋네. 피 먹어야 돼. 오케이, 이백오십. 목숨쟁이. 그냥 가만히 있는데 다 죽여버리네. 우리 레슬리. 스웩. 따발키. 아, 그냥 여기다 죽여버려. 빠싱 처치. 오케이, 빠싱 처치. 뭐야? 아, 조이네, 저 녀석이. 아, 몰랐네. 근데 가만히 있어도 다 죽이는데? 이 정도면? 내가 몇 위야? 아, 내가 올라가면 몇 위야, 내가? 내가 팔 킬 해버렸잖아? 그냥 가만히 있는데. 내가 이렇게, 이 게임은 가만히 있어도 다, 제가 초보님이랑 하는 거, 일지도 모르지만, 상황 파악. 오케이, 죽었고. 죽었고, 어이씨. 오케이. 아니, 오늘, 아이씨, 우와. 스나이퍼 있으면 그냥 머리, 대가리.
도망가 키를 뿌리는 마지막까지 죽여버리는 우리 십일 킬을 해버린 우리 모악 두현 선수. 네, 시청자분들 그냥 가만히 있는데 다 죽여버려요. 가만히 있는데 다 죽여버려. 아, 뭐야 이 광고.